신랑 신부께서는 무대 중앙 비표에 서주시면 되고요.
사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준비를 하면서 너무 실감이 안 나서 이게 결혼하는 건가 아직까지 믿기지 않아요, 그냥.
저도 꼭 무슨 제작 발표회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. 아무래도 신혼여행 다녀오고 또 이렇게 같이 제가 집을 이사를 해서 <laughs> 같이 살았을 때 비로소 실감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사실 인륜지 대사니만큼 사실 꼼꼼하게 하나하나 모든 걸 신경 써서 정리하고 준비했어야 되는데 때마침 레드2의 또 홍보도 있고 또 다음 영화 준비 작업도 겹쳐져서 사실 워낙 제가 꼼꼼하지 못한 성격인데 더 허둥대면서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. 뭐 주관적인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이민정 씨를 선택을 한 거고, 근데 제 눈에는 그래 보여요. <laughs> 지금 객관적인 거라고 신부가 얘기를 하네요. 웨딩드레스는 신부가 보여주는 거 아니라고 혼자 몰래 고르고 결혼하는 날 짠 하고 멋있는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 신랑이 눈이 하트가 되는 게 그게 정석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웨딩드레스를 입으러 보러 갈 때마다 저한테 셀카 사진을 계속 보내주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다 봤어요. 그래서 다 보고, 네, 다 보고 뭐 저는 별 얘기 안 했어요.
셀카는 아니고 사진.
그냥 이쁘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말았죠. 축가는 박정현 씨가 불러주실 거고요. 그리고 저희 두 사람의 사연이 담긴 노래를 김범수, 박선주 씨가 두 번째 노래를 불러주실 거고, 또 신부의 친분으로 다이나믹 듀오라는 팀이 마지막 피날레를 <laughs> 장식할 것 같습니다. 그런 계획은 아직 세워본 적이 없어요. 그냥 너무 하나가 됐건 둘이 됐건 셋이 됐건 너무 감사히 키우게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살면서 아주 소소한 것에 행복감을 느끼며 살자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었어요.
어쩌면 큰 것에 익숙해지고 소소한 것에 너무나 무뎌진 그런 삶을 살았을 수도 있는 저희들인데, 이제 아주 작은 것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살면 앞으로 정말 아주 잔잔하게나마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행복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서 열심히 살아가겠지만 정말 제2의 인생의 시작인데 앞으로의 일들은 정말 아무도 예측할 수 없을 거예요. 다만 정말 소소한 행복들이 저희 앞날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렇지만 그래도 단언컨대 배우로서 지금껏 열심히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치열하게 꿈틀거리고 싸워가면서 저도 그렇고 또 민정 씨도 그렇고 그렇게 배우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네, 제 마음속에
신부부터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뭐 오늘 정말 큰 일이 있는 결혼식이 있는 날이긴 하지만 사실 오늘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더 중요하니까 예, 앞으로 정말 모범이 되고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연기자 또 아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러 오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깊이 감사드리고요. 민정 씨 말처럼 저도 배우로서 그리고 또 이제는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열심히 책임을 다해서 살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저를 믿고 저를 지켜준 저의 가장 소중한 친구들인 저의 팬분들, 오늘도 굉장히 많이 팬분들이 식장에 찾아주셨는데 너무나 깊이 감사드리고, 또 저의 팬들에게도 늘 앞으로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작품과 또 그런 배우의 모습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파격적인 포즈 하나 보여주십시오. 차렷, 경례. 감사합니다.